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박서방의 바다이야기. 오늘 6월 11일, 오늘 조금 물때입니다. 조금 일요일. 자, 제가 항상 좋아하는 여기 새만금 방조제. 자, 오늘도 낚시하러 갑니다. 자, 이따 뵐게요, 구독자 여러분. 박서방의 바다이야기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6월 11일 조금 물때, 이제 아까 주위 옆에 분한테 사장 얘기해가지고 제가 낚시 끄는 모습 찍어달라 해서 세 편, 네 편 찍었거든요. 자, 오늘 물때 너무너무 좋아요. 조금 물때. 자, 입질 깔짝깔짝하고 있어요. 또 입질이 나오면은, 오늘은 이거 원투대 한 대로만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나오면은 옆에 분들한테 또 부탁을 해가지고 촬영 좀 할 수 있게끔 부탁드릴게요.
됐다.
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이번에는 또 놀래미. 자, 1타 2피입니다. 요거는, 자, 한 3자 되겠네, 3자. 아, 요즘 놀래미 우럭 잘 나옵니다. 손맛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박서방의 바다이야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자, 구독자 여러분. 금방 낚시질 했는데, 자, 놀래미 4자. 어우, 손맛 죽입니다. 금방 건져 올렸는데 낚시대 부러지는 줄 알았어, 부러지는 줄. <laughs> 자, 박서방의 바다이야기. 자, 놀래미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딸랑딸랑. <laughs> 잠깐만 이제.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한 마리 잡고 있는데요. 이제 뭐가 올라올까요? 나도 찍어야죠. 나도. 자, 이제 잠깐만 보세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이게 뭘까요? 나도. 어우, 낚싯대 손맛 죽입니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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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넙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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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야, 이게 뭘까요? 별걸 다 나옵니다. 별걸 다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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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서방의 바다이야기 지금 낚시 지금 놀래미, 우럭, 이거 광어 다 나옵니다. 다 나와. 자, 박서방의 바다이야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됐어. 자, 시청자 여러분, 박서방의 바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박서방의 바다이야기. 지금 아까 금방 입질이 와가지고 지금 뭐 하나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 날씨 엄청 좋아요. 자, 오늘 조금 무시, 물때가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낚시 몇 담은 나오네요. 자, 뭐가 올라올까요? 자, 한번 볼까요? 아하. 자, 손맛 죽입니다. 아까부터 계속 오늘 뭔 날인가? 어우, 씨, 낚싯대 이것 봐요. 가까이 주세요. 낚싯대 부러진다. 이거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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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냐? 뭐냐? 잠깐만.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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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놀래미.
자, 놀래미다, 놀래미. 어허. 자, 놀래미 또 3자에 4자. 어허. 아주 좋아요. 어허. <laughs> 이 맛에 낚시 옵니다. 이 맛에. 오늘 횟감, 매운탕거리, 뭐, 튀김거리 잘 나옵니다. 박서방의 바다이야기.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